당신은 대중들에게 평가받을 기회를 잃을 것입니다.
네?
당신의 노력은 빛을 보지 못할 것입니다. 네? 당신은 자본에 의해 조작된 정보들 속에서 헤맬 것입니다.
네?
지금부터 바꾸지 않는다면 이 모든 일이 현실이 될 것입니다.
창작자의 노력, 청자들의 기호를 무시하는 음원 사재기와 불법적인 음원 유통 모두 근절해야 할 범죄입니다. 당신은 대중의 진실된 피드백을 통해 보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당신이 제작한 음원은 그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당신은 공정한 경쟁을 통해 엄선된 양질의 음악들을 믿고 들을 수 있습니다. 만든 사람은 보람을, 듣는 사람은 행복을 느끼는 세상. 음악 시장의 신뢰를 회복해서 음악의 가치와 다양성이 존중받을 수 있도록 우리 같이 건전한 음원 유통을 위해서 노력합시다.